자, 소연아 생일 축하한다. 오늘 편지보다 영상 편지로 소연이 생일을 축하하려고 한다. 생일 축하해. 이게 뭐 내가 맨날 이렇게 뭐 찍고 그러지만 처음으로 소연이한테, 아니 처음으로 여자한테 이렇게 어 바로 이렇게 말하는 걸로 해가지고 영상 편지는 처음으로 해봐. 사랑해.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음, 내가 이렇게 찍으려고 사실은 며칠 전부터 생각을 했는데 이제서야 찍게 됐어. 음, 어떤 걸 하면 소연이가 행복해할까? 소연이 생일이 음, 누구보다 많이 행복한 날일까? 생각을 많이 했어. 당연히 내가 일찍 가는 게 소연이가 좋아하는 거고 내가 같이 있는 게 소연이가 이제 더 행복해 할 수 있는 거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내가 음, 처음으로 소연이한테 해주는, 아, 내가 누군가한테 해준 게 아니라 소연이한테 처음으로 해주는 어떤 무언가를 찾아서 많이 고민을 했어. 날씨 진짜 춥다. 너무 추운 것 같아. 내 얼굴이 가까이서 안 보이지? 근데 이게, 어, 이게, 어, 비가 많이 와가지고 딱 여기 거리에 비가 많이 내려. 그래서 그 사이에 내가 떨어져 있는 거야. 이게 떨어져야 비를 안 맞고 말할 수 있거든. 원래 막 이제 뭐 카페나 가고 좀 이쁜 데 가서 찍으려고 했는데 이제 소연이 생일이 한 시간 반 남았어. 소연이 생일 되면 선물 많이 들어오고 소연이가 선물 받는 것들 많아서 소연이가 이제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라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나대로 소연이 생각하는 만큼 음, 그래도 진심을 다 해봤어. 내가 선물이잖아? 그지? 보고 싶었지? 나도 소연이 많이 보고 싶어. 세상에서 가장 이쁘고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 소연이야. 정말로. 작년에는 내가 소연이 생일 때 뭘 했지? 아무것도 아니나 바쁘다 해가지고. 음, 그래도 이 소중한 인연들을 소연이가 잘 이끌어주고 지키려고 해줘서 너무 고마워. 지금은 내가 조금 못돼 보이고 나쁜 사람처럼 보일 수 있지만 나 착한 사람이다. 정말로 진심을 다하고 평생 동안 오늘을 잊지 않고 소연이가 나를 사랑해주던 그 시간들을 잊지 않고 항상 보답하는 마음으로 살아갈게.
사실 우리가 예전에 술도 마시고 막 이렇게 하면 대화도 할 시간도 많았는데 이제 대화할 시간도 많이 없고 좀 아쉽긴 하다. 그래도 서준이가 있으니까 행복하긴 한 것 같아. 나는 아이가 주는 행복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지만 그게 이런 건 줄 몰랐어. 소연이가 아이를 안고 있을 때 그 이쁜 모습이 어떤 여자들보다 더 이쁘고 아름답다. 오늘 진짜 기분 안 좋았지. 목소리가 기분이 진짜 안 좋더라. 음, 하필 바빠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전화도 못하고 챙겨주지도 못하고 관심도 못 가져줘서 미안해. 근데 머릿속에는 진짜 소연이 생각밖에 없었어. 빨리 일 끝내고 소연이 챙겨야 되는데 시간은 촉박하고 아, 비까지 와가지고 하나하나 다 비 맞아가면서 다녀가지고 힘들었단 말이지. 근데 소연이가 나를 기다리는 마음이 더 힘들 거니까 내가 무슨 말을 하겠어. 오늘은 기분 나쁜 게 있으면 기분 나쁘다 말하고 기분이 좋은 게 있으면 기분 좋다고 말하는 행복한 소연이가 됐으면 좋겠어. 그래도 오늘도 야근은 해야 되거든. 어쩔 수 없이. 아, 이게 내일은 더 바쁠 수도 있는데 오늘이 진짜 역대급으로 바빠가지고. 근데 소연아, 우리가 가족이 되고 어려운 시간들도 많지만 앞으로도 많을 수도 있지만 잘 이겨내가면서 칠십, 팔십, 구십 됐을 때 진짜 웃으며 손잡고 뽀뽀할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됐으면 좋겠다. 아직도 부부가 된 게 실감나진 않지만 소연이는 내 와이프고 서준이는 내 아들이고 나는 한 가정의 가장인데 많이 무거워 어깨가. 근데 소연이가 내 어깨가 되어줄 사람이고 내가 고개 돌리면 소연이 어깨를 빌릴 수 있는 거니까 힘들 때 많이 의지할게. 소연아, 진짜 많이 사랑하고 우리 많이 행복하자. 나는 한 번도 결혼하고 후회해본 적 없다. 한 번도 실망해본 적 없고 소연이 만난 사람, 소연이 같은 사람 다시는 못 만날 거라고 생각하니까 아쉬움도 없어. 그래서 내 머릿속에는 다른 여자들도 없어. 너밖에 없어. 진짜야. 소연이도 나 보고 싶지? 나 안 보고 싶어? 응? 나 보고 싶잖아. 나도 소연이 많이 보고 싶어. 우리 진짜 많이 행복할 수 있는데 내가 다 망쳐버린 거잖아. 근데 앞으로는 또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.
우리 그래도 음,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음, 남들과 같은 시간을 그냥 보내는 거지만 마음속에선 서로를 많이 사랑했으면 좋겠다. 소연이가 나 많이 사랑 안 해도 내가 소연이 많이 사랑해. 나도 이쁨 받고 싶고, 나도 사랑받고 싶고, 나도 소연이가 안아줬으면 좋겠고. 그거 알지? 내가 소연이 그 어깨에 매달려가지고 잠자는 거 좋아하는 거? 근데 요즘에는 소연이가 좀 더 뜨거워져가지고 내가 이제 그 자다가 등을 돌리는 거지. 그거 좋아해. 근데 소연이가 그 뜨거워. 건강하니까 좋은 거지 뭐. 아, 벌써 나 비 많이 맞았다. 근데 음, 다른 편지가 없어도, 그래도 손편지가 없어도 음, 내 목소리가 음, 진심으로 소연이를 축하하는 거니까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해. 소연아 많이 사랑하고 생일 축하해. 태어나줘서 진짜 고맙다. 너가 태어나줬으니까 내가 너 만난 거잖아. 많이 사랑한다. 진심이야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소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 노래 불렀다. 생일 축하한다, 소연아. 안녕.